많은 분들이 묻습니다. 강물 색깔이 왜 이래요? 물감 탔나요? 정답은 바로 빙하에 있습니다. 거대한 빙하가 산을 깎으며 내려올 때 만들어진 미세한 암석가루, 일명 빙하유, glacial flour가 물속에 섞여 있기 때문이죠. 이 미세한 입자들이 햇빛을 받으면 파란색과 초록색 빛만 산란시켜 우리 눈엔 이렇게 비현실적인 에메랄드 빛으로 보이게 됩니다.
고개를 들어 하늘을 한번 보세요. 마치 알프스의 민들레 홀씨가 흩날리는 것 같지 않나요? 세계적인 패러글라이딩 성지 회헤마테 공원입니다. 인터라켄 도심 한복판에 자리 잡은 이 14헥타르의 거대한 녹지는 전 세계 파일럿들이 가장 사랑하는 활주로이기도 합니다. 굳이 하늘을 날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푹신한 잔디밭에 누워 융프라우를 바라보며 맥주 한 캔을 마시는 것. 그것만으로도 인터라켄 여행은 이미 완성되니까요.